약점이 많은 가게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경쟁력이 있을 만한 조언들이 있을까요?
결국에는 뭐 이건 강하고 약하고를 떠나서 주변에서 안 하고 있는 거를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뭔가를 찾아야 돼. 그게 무기야. 아니면 남들이 다 하는 거를 기본 베이스로 깔고 거기에 더 한 장을 얻든가.
음, 네,
그게 없으면 굳이 내가 존재할 이유가 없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이스크림이 있어. 스크류바로 따지면 여기 가도 똑같은 스크류바고 여기도 똑같은 스크류바야.
네, 그쵸.
그러면 여기는 1,000원이고 여기는 500원이야. 그럼 어딜 가지?
네. 500원짜리가 좋아.
당연하지. 왜?
네, 싼, 네,
똑같은 제품이니까. 그럼 가격이 싼 게 좋은 거지.
그쵸.
그러면 그게 아니라 반대로 여기는 여기랑 여기가 다른 가치를 제공해.
음, 음.
그러면 가격으로 비교할 수가 없어.
아, 가치로 비교를 하게 되는구나.
왜? 그렇지. 그렇지. 결국 가치가 경험이지.
아, 와, 경험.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자신이 있어도 이 동네에 내가 하는 게 있어.
네.
그러면 거기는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어. 왜냐?
음,
기존 고객들도 어떻게 보면 여기에 만족을 하기 때문에 똑같은 브랜드가 생긴 거야.
네.
그럼 거기에서 뭐가 다르냐 이거지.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그 경쟁업체 분석도 잘 해야 되는 거야.
경험이 결국은 차별성이다. 이거 진짜 명언이다.
그리고 그 경험이 가격을 정하지.
오늘 되게 멋있어 보이네요.
그동안 날 어떻게 봤길래 띄엄띄엄 봤구만.
아, 맨날.